계단 오르기, 뭐가 좋을까요? 심폐 기능 up. 숨이 차오르는 느낌. 바로 폐와 심장이 강해지고 있다는 증거. 하체 근력 강화. 계단 한 칸 한 칸이 허벅지, 엉덩이, 종아리를 한 번에 단련. 균형 능력과 낙상 예방 효과도. 칼로리 소모 최고 효율. 같은 시간 동안 걷는 것보다 최대 이 배 이상 칼로리 소모. 짧게 해도 효과는 확실. 언제 어디서든 가능. 집, 지하철, 회사 건물. 헬스장 따로 필요 없습니다. 초보자 루틴. 처음엔 오 분에서 십 분만 주 삼 회에서 사 회. 손잡이는 안전하게. 내려갈 때 무릎 부담 크니 천천히. 계단은 무료 헬스장입니다. 오늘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으로 심장에게 선물을 주세요. 지금 바로 한 층 한 층. 당신의 심장은 박수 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